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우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아멘. 함께 선포합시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진리와 반대되는 동성애를 반대하고 자유주의 인본주의 신학을 이단으로 규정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아까 광고 하나를 빠뜨렸는데요. 예, 오늘 점심 메뉴는 닭곰탕입니다. 예, 우리 남성분들이 준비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심상배 집사님, 예, 우리 임은건 집사님께서 다 애써주시고 젊으신 분들이 옆에서 다 도와줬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메뉴는 감자탕, 그리고 그 다음 메뉴는 예, 닭볶음탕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제 다 계획을 짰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점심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부할 수 없는 악한 영입니다. 거부할 수 없는 악한 영. 여러분, 악한 영임을 알고도 거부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그것이 인생의 유익을 가져다 준다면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악한 영이 여러분들에게 성공을 가져다 준다면, 악한 영이 여러분들에게 건강을 가져다 준다면, 아, 과연 그것을 거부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평생의 소원이 있는데 그것을 점치는 자가 와서 해결해 준다라고 한다면 유혹되지 않겠습니까? 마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그 영을 거부할 수 있겠느냐? 과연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오늘 본문 말씀을 그냥 읽어만 봐도 이해가 되는 말씀이에요. 약한 영이 떠나갔는데 수익을 보지 못하는 일이 생겼고, 복음을 전했는데 착고에 묶여 감옥에 갇히는 사건이 일어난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 유튜브 설교를 들으시는 어떤 분이 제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목사님, 어, 목사님 뭐 위험한 발언, 위험한 말씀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가요. 예, 무슨 말씀인지. 어, 만든 말인데 들으면 시험에 들지 않겠습니까? 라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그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으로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면 교회 헌금하지 마십시오. 자선단체에 기부하시고 그곳에 이름을 내십시오. 라고 하는 이러한 설교를 들으신 것 같아요. 예, 우리가 하나님께 봉, 예배하고 봉사하는 것은 우리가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은혜에 감사한 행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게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지 내 이름을 내기 위해서는요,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이름도 잘 내줍니다. 또 크게 내줍니다. 그런 것에서 만족을 얻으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질문을 드릴 겁니다. 왜 말씀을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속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순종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예, 속으로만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졌을 때 순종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길을 가더라도요, 똑같은 길을 갔다 오라고 누구에게 심부름을 시켰는데 그 길을 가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지루함에 갔다 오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즐거움과 기쁨으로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은 길을 가더라도 어떤 사람은 정말로 그 시간이 정말로 하, 이거 참 왜 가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길 끝에 아무것도 없으면 지루하지만 예를 들어서 그 길 끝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길이 즐겁지 않겠습니까? 그 길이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그 길이 기쁘고 행복한 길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뭘까? 그곳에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그 끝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영생을 소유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영생을 소유한 그리스도인들 아니겠습니까? 영생을 소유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요, 다른 거 아닙니다. 믿는 자는 순종을요, 무거운 짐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왜 순종이 어렵습니까? 아직 그만한 믿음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영생을 소유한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을 위한 일을 무거운 짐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죽임을 당하는 것도, 순교를 당하는 것도, 착고에 묶여 감옥에 갇히는 것도 그것을 무거운 짐으로 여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말씀이라도 어떠한 말씀이라도 그것이 무엇이 가능한 거예요? 순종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거죠. 할렐루야. 순종이 쉬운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각할 것이 많고 계산할 것이 많고 또 마음 둘 곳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내 마음 들고 내 생각과 내 결단과 내 모든 생명을 주님 앞에 뒀다라고 한다면 아브라함처럼 떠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순종을 통한 고통과 괴로움과 아픔일지라도 그것이 기쁜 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그래요. 고통도 있습니다. 억압도 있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실패와 절망 속에 빠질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그냥 인생을 살아오다가 내 뜻과 내 능력과 내 힘이 아닌 지금 자연재해로 말미암아 지금 화재민들이 생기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는요, 이것은 내 잘못도 아니에요. 내 실수 아니, 내 실수도 아닙니다. 그냥 인생을 살아오면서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사건을 우리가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인생 가운데 이 악한 영, 악한 영을 알고도 거부할 수 없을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요, 점치는 자도 큰 이익을 줍니다. 점치는 자들도요, 큰 이익을 줍니다. 점쟁이들도요, 여러분들에게 건강을 줍니다. 점쟁이들도요, 여러분들의 사업의 성공을 줄 때도 있습니다. 그것을 악한 영임을 알고도 그 악한 영도 여러분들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고요. 또 악한 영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칠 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바울과 실라를 향하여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다. 여러분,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입니까? 맞는 말이에요. 점치는 자도요, 바울과 실라를 쫓아다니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그 지역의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이 누군지 아느냐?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들에게 전하는 자라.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이 여인을요, 끌고 다녀야 돼요. 왜요? 나를 소개하는 거잖아요. 무엇을 전하는지를 알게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십팔 절 말씀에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뭐하여? 괴로워하여. 여러분, 맞는 말을 전하는데 바울은 괴롭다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를 향하여 이 사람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진리의 말씀을 하는데도 바울은 무엇으로 여겼습니까? 괴롭게 여겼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굳이 그 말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하게 해서 끌고 다니면 바울의 사역에, 복음 전화에 더욱더 전도의 역할이 될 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의, 역, 무엇의 역사임을요? 사단의 역사임을 사도 바울이 인지를 한 거죠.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에게 귀신을 내쫓습니다.
오산리 기도원에서 설교를 하는데요. 이제 한 십 분 전에 강단에 올라가서 이제 앉아 있습니다. 전도사님들이 찬양 인도를 하고 이제 목사님이 사회를 보는데 이제 찬양 인도를 하면서 제가 강단에서 앉아서 이렇게 봤어요. 근데 맨 앞에 앉아 있는 분이 찬양을 굉장히 열심히 하더라고요. 두 손을 들고 아멘하고 영침하더라고요. 야, 저분은 좀 믿음이 있으시구나. 뭐 마음 가운데 평안함이 있으시구나. 기쁨이 있으시구나. 어, 그래서 모든 이제 예배가 시작되고 강단에 올라가서 설교를 하면서 할렐루야 하는데요. 두 손을 들고 일어서 가지고 아멘하고 외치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소리 높여 외치는 겁니다. 설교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십 분 동안을 하는데요. 계속 거슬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멘을 크게 해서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시도 때도 없이 아멘을 하고, 시도 때도 없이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고, 시도 때도 없이 자기가 찬양을 부르는 거죠. 여러분, 아멘을 하고 찬양을 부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는 것이 잘못됐습니까? 잘못되지 않았습니까? 잘못되지 않았어요. 남들이 볼 때는 아니 예배하는데 왜 그래? 그래서 설교를 중단하고 전도사님들에게 아, 전도사님들 이 부분 좀 기도실로 좀 안내를 좀 해드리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근데 다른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니 은혜 받는 것 같은데 왜 내쫓냐? 은혜 받는 것 같은데 왜 제재하냐? 은혜 받는 것 같은데 왜 기도실로 데리고 가냐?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 점쟁이 치는 이 여인도요, 사도 바울과 실라의 그 사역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분별해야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이, 우리가 하는 말이 맞다 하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이 맞다 하더라도 이것이 선한 영향력에서 나온 것인지 악한 영에서 나온 것인지를 분별해야 됩니다. 좋은 것이라고 다 성령께서 주신 것이 아니에요. 악한 영도 여러분들에게 건강을 가져다 줍니다. 악한 영향력도 여러분들을 세상 가운데서 성공시켜 줍니다. 그런데 선한 영향력일지라도 감옥에 갇히게 합니다. 선한 영향력일지라도 성령의 역사일지라도 병들게 합니다. 성령의 역사일지라도 순교하게 하십니다. 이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좋은 게 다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바울이 그것을 들으면서 며칠을 그것을 들으면서 여러 날 동안 그 여인의 소리를 들으면서 괴로워했다. 심히 괴로워하여 그것이 무엇이 사람이 한 것이 아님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여인에게서 어떻게 합니까? 축사, 귀신을 내쫓습니다. 악한 영이 있음을 분별합니다. 그 여종에게 있는 귀신에게 명하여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왔죠. 그런데 그 여종으로 말미암아, 귀신들이 점쟁이 치는 그 여인으로 말미암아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귀신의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악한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들이 이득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왜? 귀신의 역사가 끊어졌기 때문에. 성공이 막힌 겁니다. 돈은 버는 수익의 구조가 막힌 겁니다. 그러니 그들의 주인, 이 여종의 주인들은 어떡합니까? 바울이 좋을까요? 실라가 좋을까요? 좋지 않죠.
그들을 뭐합니까? 고소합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그래요. 악한 영은요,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무섭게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악한 영향력은요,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질병으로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악한 영향력은요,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실패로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진리처럼, 때로는 도전처럼, 때로는 도움처럼, 때로는 성공처럼 친절을 가장하여 여러분들에게 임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접근하는 겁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한 사람은 그것을 뭐 할 수 있어야 됩니까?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과연 나의 성공은 악한 영으로부터 오는 성공인가, 아니면 진실된 하나님의 역사로 오는 것인가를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뭡니까? 영적인 분별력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거기에 있어요. 악한 영을 대적하면요, 대가가 따릅니다. 귀신 역사 축사를 하면 대가가 따릅니다. 오늘도 보세요. 사도 바울이 귀신 들린 사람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줬습니다. 귀신을 나가게 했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으로 돌아오게 된 거예요. 그러면 감사해야 되고 고마워야 해야 고마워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종의 주인들이 자신들의 수익의 소망이 없음을 알고, 오늘 본문 말씀에도 십구 절 말씀에 여종의 주인들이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소망이 끊어졌다는 것은 뭐예요? 귀신 역사가 끊어졌다라는 거예요. 그 귀신 역사가 무엇을 갖다 줬는데요? 악한 역사가 무엇을 가져다 줬는데 그들에게 성공을 가져다 주지 않았습니까? 이제 성공할 길이 없어진 겁니다. 이제 수익을 벌 구조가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뭐합니까? 그들을 고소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말하는 게 있어요. 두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 받지도 못할, 두 번째, 행하지도 못할. 받지도 못할, 행하지도 못할 것을 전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을 받을 만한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복음, 진리를, 하나님의 생명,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받으면 되는데 받기 싫어했습니다. 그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전하는데 우리 로마의 사람들이 받지도 못할 것을 전한다, 행하지도 못할 것을 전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 받으시기를, 아멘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기에 신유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응답이 있는 겁니다. 거기에 희망과 소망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국 복음은요, 아무나 받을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도 천국 복음을 전하면서 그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하는구나. 내가 몇 날을 더 있어서 너희들에게 선포하여야 너희가 알아듣겠느냐. 그들이 받지 못할, 듣지 못할 그 하나님의 음성, 여러분 받을 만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그거 못합니다. 아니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또 해야 됩니다. 그것이 생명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행하지도 못할 것을 전합니다. 그들은 순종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내가 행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는 반드시 행위로서 그 고백이 되어져야 됩니다. 예물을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드리라는 게 아니에요. 받은 은혜만큼 드리라는 겁니다. 많이 드릴 필요도 없어요. 내가 받은 은혜만큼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들은 그걸 행할 믿음이 없었습니다. 행할 신앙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받지도 못할 듣지도 못할 것을 전하는구나. 믿는 자는요, 순종을 무거운 짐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이 힘들다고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아니요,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 어른 권사님들도 다 마찬가지죠. 어른 권사님들도요, 주중에는요 맨날 아프다고 그러세요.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고 어깨 아프고. 그런데 주일만 오면은요 아픈 게 사라지는 것 같아요. 교회 봉사일을 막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쁨이거든요. 기쁨. 예? 기쁨 때문에 그 순종이, 기쁨 때문에 헌신이, 그 기쁨 때문에 그 봉사와 그 기쁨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한 희생이 즐거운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 소망이 끊어졌어요. 그 여종의 주인들에게는요, 세상 소망이 끊어졌습니다. 그 여인만 바라봤잖아요. 그 여종만 바라봤잖아요. 왜요? 그가 수익의 통로였거든요. 잘 되는 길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악한 영임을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거를 끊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는요, 사도 바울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복음을 전했는데 세상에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봉사와 헌신을 세상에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과 여러분들의 신앙을 세상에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거기까지만 얼마나 좋아요. 왜요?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은요, 전혀 다른 거거든요. 세상에서 인정해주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귀신 역사를 끊었는데 세상에서 감옥에 갇히게 합니다. 세상에서 우리를 왕따시킵니다. 세상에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어떠한 그러한 압력이 가해집니다. 너 교회 다니면 이거 안 돼. 너 교회 다니면 이거 안 돼. 너 예수 믿으면 이거 안 돼. 세상에서 모든 제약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복음 때문에 당한 고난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은요, 원망하지 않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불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과 실라를 한번 보세요. 감옥에 갇혔어요. 나쁜 일을 한 게 아닙니다. 귀신을 내쫓았어요. 그런데 감옥에 갇힙니다. 그런데 그들이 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기도와 찬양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었을까요? 아니요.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영생을 얻은 자들은요, 순종하는 것이 즐거워요. 영생을 얻은 자들은요, 순종하는 것을 무거운 짐으로 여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오히려 그 당한 고난으로 인하여 더욱 바울과 실라는 기도했습니다. 더욱 찬양했습니다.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더욱 기도하자. 더욱 찬양하자. 여러분, 예수에게 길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에게 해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요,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일을 하다가요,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진리를 전하다가요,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고 욕을, 욕을 얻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럴 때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절대로 나를 외면하지 않으신다. 믿습니까? 찬양 중에도 주님만 기억하시면 족하리. 세상 사람들이 나를 기억하지 않아도 돼요. 누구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만 나를 기억하시면 족하리. 세상에서 내가 어떠한 오해를 받고, 세상에서 어떠한 손가락질을 받고, 세상에서 어떠한 왕따를 받고, 아니요. 저 더 적나라하게 이야기하면 교회 안에서 내가 왕따가 되어도, 교회 안에서 내가 욕을 먹어도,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싫어해도 누구만 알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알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과 실라는요, 자신이 잘못한 것 하나도 없었습니다. 옷이 찢어지는 그런 수모를 겪었습니다. 매를 맞았습니다. 옥에 갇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가능한 이유가 뭘까요? 영생을 얻은 자의 삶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영생을 얻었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러 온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생명다움 옥합을 깨뜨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드리는 그 신앙과 믿음만으로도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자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행위가 있습니다. 여러분, 원망과 불평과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아니하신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이 외로울 때가 있죠. 신앙생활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나도 세상 속에서 그러한 것들을 해보는, 어떠한 것들을 해보고 싶은 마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것에 현혹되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밤중쯤 되어, 한밤중에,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복음 때문에 당한 고난, 그런데 기도합니다. 복음 때문에 당한 아픔, 그런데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열정, 이러한 믿음, 이러한 신앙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몸은 감옥에 갇힌 건 몸이지만 그들의 영혼은 더욱더 건강했어요. 그들의 영혼은 더욱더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들의 영혼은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는 자의 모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 사자의 입을 봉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임재는 어떠한 환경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여러분 잊지 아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거부할 수 없는 악한 영, 거부할 수 없는 세상의 유혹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내 인생 가운데 성공을 준다는 거죠. 내가 일평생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는데 성공 한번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세상이 성공을 준다는 겁니다. 일평생을 내 질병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신유의 하나님이시고 치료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내 질병을 고쳐주지 않았는데 세상이 고쳐다 준대요. 여러분, 유혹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요, 또 사단의 역사는, 사단의 역사는 악한 것으로만 우리에게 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또 반대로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좋은 것으로만 우리에게 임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은 분명하죠. 생각을 지배하는 악한 영을 여러분 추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세 가지인 겁니다. 악한 영은요, 진리처럼 다가오지만 우리는 분별해야 됩니다. 좋은 것이 좋은 게 아니고 나쁜 것이 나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시험을 주시잖아요. 좋은 겁니까? 사실 인간 편에서 보면 나쁜 거예요. 시험은 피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무엇을 요구하실 때 내가 감당하기 힘든 문제도 있어요. 감당하기 싫을 때도 있어요. 사실 인간 편에서 보자면 그것이 싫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좋고 나쁘고 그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분별할 하나님의 영을 저와 여러분들이 소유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면 핍박이 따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귀신을 내쫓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손을 얹은 듯 낫는 역사가 일어나는 그 순간에 우리가 핍박이 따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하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실패하는 자들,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시고 또 어려운 자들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요, 죽음 가운데 내몰으시는, 어, 내모는, 죽음 가운데 가는 우리들을 막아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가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죽음의 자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요, 해방의 열쇠는요, 기도와 찬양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은요, 기도와 찬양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픔이 있습니까? 질병이 있습니까? 여러분 일평생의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옥문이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후반절의 말씀은요, 그 죄수들이 듣고요, 그들이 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했더니 착고가 풀려집니다. 손에 묶였던 발목에 묶였던 착고가 풀려집니다. 그리고 옥문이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가능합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 그곳 가운데 그들과 함께 계셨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곳 가운데 그들의 기도와 찬양을 들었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경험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어둠은 빛 앞에 머물 수 없고 사슬은 예수 이름 앞에 끊어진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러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공과 실패를 성공과 실패로 여러분 신앙을 평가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실패로 신앙을 평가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여러분 믿음 좋은 게 아닙니다. 세상에서 실패했다고 그렇다고 해서 믿음이 나쁜 것도 아닙니다. 성공과 실패가 신앙의 그 수준을, 신앙의 그 평가를 말씀해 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오늘도 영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실패 가운데서도 주님을 발견하는 것, 그것이 참 믿음인 거죠. 성공 가운데서도 악한 영을 분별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말씀의 제목처럼 거부할 수 없는 악한 유혹들이 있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악한 영향력들이 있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세상의 유혹들이 있죠. 여러분, 그것에 현혹되지 마시고 오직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승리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